허리에 비해서 이 머리 쪽에 가깝기 때문에 굉장히 고난이도의 위험성이 높은 수술이라서 많은 경험이 있는 의사한테 어, 목 수술은 진짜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아. 야, 나는 된다, 약간 이런.
뭐 저는 많이 해봤습니다. 네, <laughs> 다 좀 경과가 좋으세요.
아. <laughs> 이 하이라이트를 위해서 달려오지 않았습니까?
네, <laughs> 마지막 다섯 번째 키워드.
자, 진짜, 아, 키워드로 알아보는 양방향 내시경. 와, 이제 양방향 내시경이, 네.
대세예요?
<laughs>
작년에 저희가 건강튜브 할 때도 제목이 척추치료의 대세, 양방향 내시경이었는데 저도 지난 육 개월간 열심히 또 수술도 하고 하면서 네, 좋은 그 추억들을 쌓고 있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 아, 추워.
환자분들과. <laughs> 네.
<laughs> 엄청 뿌듯하시겠어요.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.
만족감이 비교가 안 되죠.
아.
네, 그 째고 하는 수술에 비해서 내시경으로 하게 되면은 상처는 작고 효과는 오히려 수술보다 더 좋으면 좋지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많은 환자분들이 믿고, 어, 계속 찾아와 주고 계십니다.
음. 네. 참, 이 선생님의 무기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사실 어떻게 보면.
아, 가장 큰 무기죠.
네.
네.
<laughs>
그래서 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의 장점은 일 센티미터 미만의 구멍 두 개를 이용하는데 그 구멍을 통해서 모든 협착증, 그러니까 경추, 흉추, 요추, 목, 등, 허리 모든 병변에 다 적용을 할 수가 있고요.
음. 오.
또 경추 같은 경우는 디스크도 호발하는 부위인데 목 디스크요.
네.
근데 이제 목 디스크 같은 경우는 사실 네, 많죠.
요즘 진짜 많죠, 또.
근데 목 디스크는 내시경으로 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양방향 내시경으로는 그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많은 환자분들에게 경추 내시경도 적용을 하고 있고, 또 허리에 불안정증이 있는 경우에는 나사못 유합술까지도 저는 양방향 내시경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
아. 음. 예.
요 가져온 사진이 실제 내시경 사진인데요. 위에 세 장을 먼저 보시면, 어, 뒤쪽으로 접근을 해서 이 뼈를 일부 제거합니다. 드릴을 이용해서 제거를 하면은 이렇게 빨갛게 부어있는 신경이 관찰이 되고 이 신경을 누르고 있는 디스크가 이렇게 보이게 되죠.
네. 음.
그래서 이 터진 디스크를 끄집어내면은 이제 되는 거고요.
음.
그래서 그 디스크를 잘 긁어내서 디스크를 제거가 되면은 신경이 풀리면서 더 이상 신경이 눌리지가 않고 이렇게 터진 디스크를 센티미터로 재면 약 일 센티미터 정도로 크진 않지만 워낙에 그 목신경 자체가 섬세하고 예민하기 때문에 저런 자그마한 디스크에도 굉장히 큰 증상이 올 수가 있거든요.
예. 그렇죠. 네.
수술이 잘 됐고 그 다음날 이제 엠알아이를 촬영을 해서, 어, 보시면은 수술 전에 튀어나왔던 그 어두운 색깔의 디스크가 제거가 되어서 지금 이제 눌려있던 육 번 신경이 잘 풀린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음. 네. 우와. 어, 눈으로도 확연하게 지금 차이가 납니다. 아주 수술이 잘 됐네요.
네. 그리고